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 찬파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금호 소유자로는 서울 강남구 논현동 논현 신동아 파밀리아파트 4 2평형 경매물건으로 서울 중앙지방법원 사건번호 2024타경 103275번의 물건번호 1번입니다. 감재가는 20억 5천만원이며 캐비 부동산 일반평가는 21억 5천만원, 대지권 17평형에 전염면적 35평형, 분염면적은 42평형 아파트입니다. 이에 유찰되어 감재가 대비 64% 가격인 3차 재재가는 13억 1,200만원이며 입찰보증금은 2억 6,240만원에 3차 입찰은 2025년 2월 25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강남구 논현동 신동아 파밀리아 파트 경매 물건은 3호선과 신분당선 신사역 7호선 논현역 생활권으로 학동공원 연접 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서 물건 현황입니다. 강남 아파트 경매를 진행 중인 강남구 논현동 논현 신동아는 1번 물건으로 104동 10층이며, 대지권 16.6평형에, 건물 면적은 35평형, 분양 면적은 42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14년 2월 기준으로 20억 5천만 원이며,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64% 가격인 13억 1,200만 원최저가로 오는 2025년 2월 25일에 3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최저가의 20%인 2억 6,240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논현 신동아 파밀리아파트 4 2평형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평가는 21억 5천만원, 하위평가는 25억 5천만원, 상위평가는 22억 2천5백만원입니다. 전세가는 9억 2천5백만원에서 10억 5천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메가문건는 현황을 살펴면 신동아 건설이 시공하여 1997년 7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6개동에 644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대수는 1.1대이며 경매문건는 최고층 13층 중 11층, 42평형으로 방4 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홀리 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 서말 소기 중 권리는 2023년 8월 2일에 설정된 하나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18억 원입니다. 후순위 채권자가 이미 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24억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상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가무권 명세상 전입일 기준 대항력 있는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는 진정한 임차인일 경우 추가 인수될 수 있는 권리인 점 투자시 유의하시 바라며 위 공시 내용을 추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과 산장입니다. 법원경매를 통해 강남구 아파트 입찰하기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계획을 포함한 운영플랜이 중요할 듯 합니다. 특히 강남구는 투기지역으로 대출규제가 적용중이 있으며 경매경호특례에 의해 자금조달계획서 제출의무 등은 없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강남구 논현동, 논현신동아파밀리아파트 42평형은 최근 매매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 0 2 4년 7월에 8층이 20억 2천만원까지 거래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노년 신동 아파트 4 2평형 매물 호가는 103동 남양 중간층이 25억 원가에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은 시세미 수급편화, 그리고 강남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강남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103%, 매각률 52%에 경쟁률은 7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금번 소개자로 함께 투자에 관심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준비보호서로 입찰타이밍과 함정 입찰가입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외관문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자문과 황금나칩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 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강남구 논현동 논현 신동아 파밀리아파트 42평형 경매물건은 부동산 경매점과 한금나치파에 소개드렸습니다. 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